안녕하십니까. 어, 영업용 번호판 팔구사구 대표 유호동입니다. 어, 지금 도착한 곳은 어, 경기도 포천입니다. 어, 포천시 삼육사로에 사시는 어, 성 사장님께서 어, 본인이 소유하고 계신 이천이십 년도 어, 유월 달에 등록한 현대포터 어, 초장축 슈퍼, 슈퍼캡 어, 오토 차량과 영업용 번호판을 어, 통째로 어, 판매를 하신다고 하셔서 어, 지금 개-, 고객님이 계신 어, 포천시 그 삼육사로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잠시 후에 어, 고객님과 만나서 어, 추가적인 어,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그럼 처음에는 이걸 어떻게 시작하게 됐습니까? 그래? 처음에는 뭐 하셨는데요, 그러면? 처음에.
그걸 했다니까요. 무대 제작 한 십몇 년 됐죠?
무대? 아, 그걸 갖다가 언제부터요? 오.
그 전에는 자동차 정비사 하다가
어, 그래요?
원래 현대 블루서비스에서 일하다가 사장이랑 대판 싸우고 나와서 할 거 아니 좀 뭐라 그러지?
음. 뭐요?
정비를 해야 되는데 사기를 치더라고요. 자꾸 그러니까 고치지 말아야 될 걸 자꾸 견적을 막 넣으니까 나는 딱 이것만 얘기해서 고정 고객한테 그것만 얘기했더니 막 뒤에서 야 씨, 그렇게 해서 먹고 살겠냐?
음.
야 저것도 하면서 저것도 해 멀쩡하고 저것도 저거 멀쩡한데 저거 저것도 야 하고 해 같이 하면서 그래서 견적 그거 문제 때문에 아 양심에 찔려서 나는 그렇게 못하겠다.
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막 그 원래 예전 사장님은 괜찮 괜찮았었는데 사장이 바뀌면서 바뀐 사장이 그래서 아 난 이렇게는 정비 안 하겠다 못 하겠다 하고 그만두고 나와서 한 육 개월 쉬면서 아는 분이 여기서 한번 일 좀 해봐라 하다가 보니까 벌써 그게 한 십오 년 됐네.
음. 뭐, 그러니까 이제, 아, 무대에, 그, 어,
음, 제가 무대를 서른 살, 서른, 스물여덟, 스물아홉 살 때 지금 마흔넷이니까 거의 한 십오 년 넘게 했죠.
어, 그것도 그러면 뭐 수익이 괜찮았습니까, 그거는?
어떤 거요?
무대 그, 제작하는 게, 제작하는 거잖아요, 무대를. 그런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냥 일이 많으면 저는 회, 직장으로 들어갔다가 직장 그만두고 프리랜서로 하면서 막 많이 그때 한 달에 한 사오백씩 받았던 것 같은데. 많이 벌을 때는 한 육백까지도 찍어 한 달에.
음, 어, 음,
왜냐면 공연 한 날짜는 정해져 있는데 세트가 안 만들어졌으니까 막 철야도 해야 되고 막 하니까 금액이 쭈쭈쭈 올라가서 제일 많이 찍었을 때가 한 칠백 찍었나?
그렇죠. 어,
한 달에?
음.
그리고 평균 그렇게 찍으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삼백만 찍으면 안 하고 편하게 낚시하러 다니고.
근데 그러다가, 그러다가 왜 저, 그래, 용달을 하셨습니까, 그래? 저 문제는 코로나 때문에.
그게 맞죠. 코로나 때문에 그런 한때 그 공연 완전히 완전히 중단됐죠.
코로나 때문에 이제 공연이 완전 중단이 되다 보니까, 음,
왜냐면 그 가수들도 마찬가지죠. 콘서트도 했었는데 콘서트가 뭐 다 취소돼. 세트 제작할 게 없어. 취소가 됐기 때문에. 온라인 방송으로만 하기 때문에 세트가 필요가 없어.
어,
그러니까 이 공연 업계에 있는 사람 다 힘들었어요.
지금도 힘들겠네, 그러면은.
지금도 어- 힘든, 어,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은 조금씩 해요. 왜냐면 이제 정부에서 거리두기 해가지고서 한 칸 띄어 좌석 앉히기 그거 극장도 그 원래 안 됐었는데 지금 극장도 되잖아요.
음, 네, 예. 음, 아, 그렇지.
똑같아요. 이 무대 뮤지컬도 보면은 뮤지컬 극장 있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예술회관, 세종문화예술회관이라든지 강, 강남에 있는 예술회관, 뭐 양재동에 있는 거 그런 데서 이제 다 고객을 걔네들도 거기 있는 직원들도 공연을 해야 돈을 벌잖아요.
예. 음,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공연을 이제 하게끔 해준 거예요.
어.
그래서 하게 되면 세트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제 조금씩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예전만큼은 아닌데 보통 제가 요즘 저번 달, 이번 달 계속 작년 한 유월 달 보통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이상은 계속 꾸준히 벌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아, 그래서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이제 그만뒀다가, 그만두고 놀고 있으니까 아버님께서 일을 한번 해봐라.
음. 놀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죠.
뭐 용돈도 필요할 테고 아버지한테 뭐 이 나이에 대해서 용돈 받기도 그렇고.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 아버지, 그래가지고 놀고 있는 걸 아버님 보시고 그냥 해주신 거예요?
그렇죠. 제가 원래 그때 동안 모아놓은 돈을 일 년 동안 다 까먹었죠. 일 년 동안 아무 일도 못했으니까 거의 이천 년도 사월 달부터 이제 금액을 딱 찍어봤더니 일 년 몇, 총 내가 벌은 돈이 이백 얼마.
음,
그 정도 아예 일이 없어서 일이 아예 없으니까 계속 놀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러다가 나이 들어 무릎도 아프고 한 구 개월 놀았을 거예요.
얼마나 놀았습니까? 얼마나? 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도저히 안 되겠다 해가지고서 이걸 한 거죠.
어, 음.
이거 하면서 모아놨던 돈 저금해놨던 거 야금야금, 왜냐면 어쨌거나 저도 핸드폰 요금도 나갈 것이고, 그리고 지금 저기 차가 제가 두 대 있잖아요.
<laughs> 그렇지, 당연히 네네네네. 음, 그렇죠.
저 지금 요 새 차 말고 요 큰 차 저거 사천만 주고 샀는데 저거 화물값이 육십만 원씩 나가는데 이게 구 개월 정도 되니까 육십만 원씩 한 달 달달이 빠진다고 생각해요.
예, 맞아. 네네.
보통 한 백만 원이 없어졌는데 그러니까 까먹으니까 도저히 이건 안 돼.
그렇지. 생각이, 어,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아, 나 힘들어서 저거 해야 되겠다 하니까 저거 뭐야 아버지가 저 차 탈 테니까 저 차 타는 돈 줄 테니까 그걸로 다 해라.
음, 그렇지. 어, 음.
그래서 그래서 한, 한 거예요. 근데 명의 이전은 내 안 하고, 왜냐면 아버지가 나이가 많고 그러니까 세금도 비싸고 하니까 내 걸로 해놓고 저는 그 돈 받아서 이걸 산 거예요.
야, 예, 그렇지. <laughs> 아, 그래가지고 그러면 육, 몇 개월 했다? 육 개월? 팔 개월?
육 개월만 제대로 하고 나머지는 출퇴근만 했죠.
육 개월, 육 개월 동안 뭐, 뭐로 했습니까? 뭐로? 어떻게? 콜로 했습니까?
원래는 콜만 했어요. 콜만 했, 이십사 시 콜 지금도 있잖아요.
어떤 콜로? 어떤 콜 가입했어요? 아, 그거 하나만 했습니까?
그것만 하나만 해도 그때 한 달에 진짜 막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뭐 오백도 넘게 찍히던데요.
그 찍어, 찍었다 하더라도 걔는 지출 빼고.
다 까져요. 아니요. 지, 총 매출이 육백 얼마 나오는데 이것저것 빼면 한 삼백 정도에서 이백오십 나오는데 반 정도 터진다고 보면 돼요.
네네네. 그죠? 어, 그러니까.
기름값이 다.
음,
기름값. 그나마 그 기름값에서 환급금이 되니, 환급이 되잖아요.
그렇지. 환급이 되지.
그러니까 좀 더 줄고, 보통 그러니까 밥 딱 점심만 먹고 딴짓 안 하고 그것만 하루에 세 탕, 네 탕 정도 뛰거든요.
네네.
그리고 단타를 다 친 가까운 데 여러 개 하는 게 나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게 아무래도, 어,
장거리가 기름값만 많이 나고 톨비 많이 나고 딱 넘어가는 게 경기도를 넘어가지만 않으면 돼요.
음,
저는 평택 막 이런 데 이런 데 가면 오다 많거든요.
음,
가면 여기서 싣고 가서 평택에서 또 근처 갔다가 마지막에 집에 올 때만 집 근처 아무거나 하나 잡아서 싸더라도 오면 그럼 끝이죠.
네네. 오, 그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했습니까?
아침 보통 한 여섯 시에 나가야 돼요.
그럼 몇 시까지?
그거는 달라요. 화물 마지막에 그 받은 오다 받은 게 다섯 시에 받아서 바로 막 가면 저녁 뭐 아홉 시에 끝날 때도 있고 일찍 끝날 때는 여섯 시에 끝날 때도 있고.
음, 그렇지. 아, 아, 그러다가 이제 지금 현재 일자리가 조금씩 조금씩 생기고 있으니까 이제 연락이 오고.
원래 하던 데에서 여 형이 아주 그 제작사에서 오래 일하다 보니까 얘 같이 일하던 형이 이제 창업을 하신 거예요. 제 전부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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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야, 나 이, 이 사람이 부족하니까 나와라. 그래서 거기 가다가 그냥 직원으로 하는 게 어떻냐 해서 내가 아, 직원은 싫다 하니까 그러면 내가 그냥 기본으로 무조건 이백십만 원을 줄게.
음, 음,
한 달에 십이 일만 나와라.
음, 오, 음,
그리고 나머지 그거는 네가 뭐 프리랜서로 딴 데서 일을 하든지 개인. 그래서 어, 난 그게 좀
음. 사장님, 제가 보니까 사장님께서는 남이 돼 있을 미인이 아니에요, 사람이. 제가 딱 보니까 남이 돼 쉽지 않아요.
예, 잘, 잘, 예, 성격도 안 좋고 그래서
제 그 성격적으로 봤을 때, 성격, 아, 성격이 안 좋은 게 아니고, 좀 자기가, 자기가 하고 싶은 생- 방향대로 가야 되는데, 이 방향이 틀어졌을 때는 못 참는 거예요.
맞아.
맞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리고 사장님 원래 딱 보니까 그런데 뭐.
그래서 무대일도 그래서 자유로워서 한 거예요.
그렇지.
내가.
그러니까. 저도 뭐냐면은 제가 좀 그런 <laughs> 성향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누구 밑에서 막 월급쟁이 받고는 아우 힘들더라고요. 그- 그래서 정, 정비도 내가 그 기준이 있는데 이게 위에서 자꾸 뭐라고 하니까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잠깐만 이게 보니까 이상한, 어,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맞는데, 자꾸 편법을 써라 그러고 자꾸만 이상한 걸 해라 그러니까 뒤틀리는 거지, 이게.
예, 저는 그게 싫은데 아 그래서 제가 아 내가 들어오면 내가 나가야지 하고
음, <laughs> 그렇지.
나 자동차 정비 자격증 하- 따려고 되게 노력했었는데
근데 이제 하는 일은 딱 부러지게 하잖아요. 성격적으로. 아, 딱 그러네. 아이고.
그래, 아휴 이제 이젠 좀 여유가 있으니까 그 장가도 안 가서 저는 뭐 이게 특별히 막 이렇게 누군가를 챙겨야 되거나 그랬으면은 더 힘들었을 건데 그게 없으니까 편한 거죠.
그렇죠, 맞아요. 예.
그냥.
음, 이제 가셔야죠, 이제.
예, 어우.
가셔야 되잖아요. 어, 지금 보시는 차종은 이천이십 년도 어, 유월 달에 등록한 현대 포터투 초장축 슈퍼캡 아, 스마트 오토 차량입니다. 어, 방금 전 그 포천시에 살고 계시는 그 성 사장님하고 어, 협의가 잘 돼서 어, 차량과 영업용 번호판을 어, 통째로 어, 매입을 하게 됐습니다. 어, 잠깐 어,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행거리는 어, 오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어, 보시다시피 어, 뒷자리에 공간이 있는 어, 슈퍼캡 차량입니다. 앞타이어 상태는 한 칠십 퍼센트 어, 정도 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어, 공구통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부를 보시면은 어, 하부가 깨끗합니다. 어, 깨끗합니다. 어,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이 브림 커버도 어, 전체가 아, 깨끗하게 아, 유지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뒤에 보시면은 이 후방 감지 센서가 어, 아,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적재함을 보십니다만은 이제 철판으로 어, 어, 되어 있고요. 아, 상태가 매우 양호합니다. 깨끗하죠? 아, 정말 깨끗하고 차가 좋습니다. 예, 차 깨끗하고 좋네요. 어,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 지금 실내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 차종이 어, 스마트 등급의 차, 차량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인조 가죽 시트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백미러, 전동접이 백미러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음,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예, 시동을.
어, 지금, 어, 보시다시피 소리가 굉장히 조용하죠. 어, 어, 정말 차량 상태가, 어, 좋습니다. 엔진 상태가, 어, 좋은 것을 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주행거리가 오만 오천팔백삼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한 것을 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이 그 스마트 등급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 사양이 좀 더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 운전석 에어백, 그, 그 다음에, 음, 에이비에스, 어, 티씨에스, 어, 기능이 되어 있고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추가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운전석 통풍 시트를 장착을 했습니다. 어, 외부에 나오, 나오셔서 운전석 통풍 시트를, 어, 장착을 추가적으로 하셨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크루즈 기능을 또, 어, 정품으로, 어, 장착을 하셨습니다. 크루즈를 별도로 장착을 해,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그 열, 운전석 열선 시트, 그 다음에 핸들 열선, 어, 기능이 되어 있고요. 어, 해당 차종은 그 오토 차량입니다. 오토 차량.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유에스비 기능이 되어 있고요. 예. 어, 블랙박스, 어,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도, 어, 잘 나옵니다. 후방 카메라도. 예, 하이패스, 하이패스, 온도기. 그래서 온도기도 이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우, 정말 좋네요. 예, 정말 좋습니다. 예. 어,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등록한 그 현대 포터투, 어, 초장축 슈퍼캡 스마트 오토 차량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고요. 어, 어, 추가적으로, 어, 궁, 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어, 댓글이나, 어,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